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사 회차 케이티 위즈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케이티는 고영표 십 승 육 패 방어율 이 점 칠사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일 키움 원정에서 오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고영표는 잘 나가다가 한 번씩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는 중입니다. 그러나 워낙 홈에서 강하기도 하고 엘지 상대로는 홈에서 칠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켈리에게 막혀있다가 고우석을 공략하면서 구 회 말에 사 점을 몰아친 케이티의 타선은 특유의 집중력이 마지막에 발휘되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선 고우석을 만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커다란 강점이 될 듯합니다. 그러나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력 불펜이 아니면 기대를 걸기 어려워 보입니다. 엘지는 이정용 육 승 일 패 방어율 사 점 영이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일 일 한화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정용은 최근 사 경기에서 이십삼 이닝 이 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다만 칠월 이십칠일 케이티 원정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 상대로 삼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폭발력을 기대하긴 어려운 편입니다. 그러나 케이티의 불펜을 공략해냈다는 점은 선발을 빠르게 강판시키면 승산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구 회 말에 사 실점으로 무너진 고우석은 시즌 후반기를 잊고 싶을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절대적 마무리인 고우석이 무너졌습니다. 즉 이번 경기에서 엘지는 불펜 운용에 주름이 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홈경기의 고영표와 최근의 이정용을 고려한다면 선발은 막상막하지만 엘지는 이번 경기에서 불펜 소모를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문제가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특히 이번 시리즈는 선발의 징크스가 나름 작동하는 시리즈입니다. 투수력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